뭐하는?
계속 하세요.
뭐 안 할 건데?
<laughs> 계속 하세요, 빨리.
야, 날 쳐다본다.
서우 넘어서 편의점에서 쉬었다가
겁나 웃겨.
아, 쉬면 안 된다니까?
그럼 쉬지 말고 어떻게?
아, 맞아.
중미산까지 갔다가 3고개 할 거면 중미산 가고 5고개 할 거야?
중미산까지 갔다가 <laughs>
네.
그럼 명달리 가고. 그러면 여기까지 점프해야 돼.
저기
어디서요?
5고개 넘으면 5개.
올 거잖아.
아니 그니까 점프해서 여기 올 거야?
아니, 타고 가야죠.
지하철 타고? 그럼 7고개야. 5고개 넘으면.
아, 또 넘으니까?
아, 그니까 3고개 넘고 다시 해서 5고개라고?
어.
아, 그렇게 5고개라고?
아니야. <laughs>
그럼 1고개지.
아, 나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? 아, 그럼 거기서 아예 점프를 해야 돼.
아니 근데 동부 5라고 하면 원래 유명산까지 가는 게 5고개야.
오케이, 오케이. 7고개?
아, 뭔 소리야.
그러니까 타고 돌아오는 것까지 해서
5고개 넘어가지고
야, 7고개 하면 니네 완전 퍼진다니까?
7고개라고.
동부 5고개 안 가봤어?
아까 나한테 그렇게 뭐라 하더니 안 가봤어? 막 이러면서 나한테.
아니, 그럼 아신에서 점프해야 돼요? 여기 오려면?
그치.
아, 타고 와도 되는데 타고 체력이 안 될 거야 내가.
나는 유명산까지 넘을 생각했었는데.
그럼 여기까지 타고 오면 7고개라고. 그럼 7고개야.
아니 근데 이따가 서우고개 딱 넘으면 이지연이 오빠 우리 3고개 타면 안 돼요 이럴 거야.
죽어.
아니야, 나 그러지 않아. 나 그런 진짜 5고개든 7고개든 상관없지 않아?
뭐가 상관없다는 거야?
거기서 거기 아니에요?
장난해 씨발. 존나 차이나. 야, 유명산까지 가는 게 존나 길어.
진짜? 유명산 짧지 않아?
유명산이?
야, 얘 머릿속에 지우개 들었나봐.
아니, 유명산 그렇게 안 길.
네가 생각하는 건 중미산이야.
유명산 부각 한 5개 되는 것 같은데.
이 정도는 아닌데 사실 존나 길어.
유명산 제일 길지 않아?
그리고 유명산까지 가는 길도 존나 멀어.
유명산 가는 길이 약어필인데 거기가 좀 힘들어. 템포 맞춰서 가려면. 저거 안 가봐서 저 새끼.
블로그 찾아보고.
갔는데 그냥 앞 사람만 졸졸 따라가가지고 뭔지 모르는 거야.
안 가본 것 같은데?
아, 작년에 우리 가지 않았어요?
작년에 우리 동부 5고개 안 갔어.
아니, 갔어.
안 갔어. 재작년에 갔어.
그 동관 오빠랑 같이 갔어.
안 갔어.
사진 봐 있어.
안 갔다니까.
동부 5는
동부는 거의 안 갔어.
이지연이 펴졌어? 어? 야, 빨리 벌어지잖아. 출구에 가는 거야? 지연아? 지연아, 빨리 아까 얘기하던 거 대답해봐. 동부 5고개? 동부 5고개?
행복해.
3고개? 왜, 씨, 5고개?
타고 이렇게 될게.
5고개라며.
오빠들 운동해. 오빠 나 7고개 못 가게 하려고. <laughs>
아, 나 지금.
아니, 별로 안 밟았어.
어? 그래?
아, 네가 못 따라온 거야. 나 세게 안 와, 진짜.
아, 어떡해. 근데 나 이제 몸 풀렸어.
<laughs> 아우, 이 허세 어떡하지? 얘 허세지연. 뭐하세요? 지금 격차가 이렇게 벌어졌는데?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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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말은 지금 네가 몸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다운힐 할 때 속도가 잘 받는다 이거지? 진짜 직발에서만 센 거네. 자연스럽게 페달 안 굴리고. 그냥 한마디로 너 돼지란 얘기네.
그치, 무거우니까.
<laughs>
창피하네, 아침부터.
그러니까 누가 혼자 아침 먹고 그래?
아니, 오빠 진짜 타봐요.
내가 어떻게 타? 사이즈 안 맞는데.
진짜 무거워.
야, 왜 자꾸 자전거 타는 거를 자전거 탓만 해?
어? 아, 내가 살을 빼도.
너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건 진짜 완전 자전거 타서. 레이스를 하는 애들이 자전거 타서 좀 이해할 수 있거든? 자전거마다 특성이 좀 달라. 근데 그래서 좀 달라, 특성이. 근데 너 레이스를 안 하잖아. 그럼 넌 이걸 느껴보기도 전에 지금 자전거 타서 하고 있는 거야. 이거 극한까지 타보고 이건 나랑 안 맞는다 그러면 이해하겠는데 그것도 아니잖아.
왜 안 가고? 아이씨, 맛있냐? 지금 그럴 여유가 있어?
아, 먹어야지, 그치?
소통이래.
쌤통이라고?
오빠가 날 이렇게 놀리는 게 재밌나봐.
오늘은 지연아, 오늘 영상의 주제는
소설이
동부5고개에서 동생을 버렸습니다. 이게 오늘의 제목이야.
그녀는 점이 됐습니다. 야, 왜 안 받아줘 아무도.
그렇게 떠들 힘으로 좀 더 올라가라고! <laughs>
현총 같은 거 갖고 다니는.
야, 회초리 하나 갖고 와봐, 회초리. 저 좀 때리면서 올라가게. 우리 르쎄쎄의 새로운 멤버가 된 우리 단월이, 이제 네가 자전거 탈 때 누나들 좀 케어해야겠는데?
안녕하세요. 이미 수정이 누나랑은 텄어요.
안돼, 수정이 걔 금방 올라오잖아. 가벼워서.
어제 해오름 끌바 하던데?
효름이 어디야?
여기 반얀트리 언덕.
효름 무슨
누군가가 또 형 보고 젠틀하고 깔끔한 이미지라고 막 그래가지고 그거 다 포장된 이미지라고 아니라고.
웃기시네.
<laughs> 누가
안 그래요 형 이랬지.
웃기시네.
진자tv 시작하면서 망했네 내 이미지는. 어?
그동안 쌓아온 이미지 메이킹이 다 날라갔어.
네이버 찍어봐.
이제 MCT 나가지 마요.
나 이제 안 나가. 나 이제 몸이 안 돼. 나 훈련 안 하잖아. 나주도 완주 할 수 있을까 그러면. 나 올해 500km 안 탔어.
와, 그 포인트가.
야, 너 외에는 남한테 관심 없으면서 왜 이렇게 관심 있는 척하냐?
그 생각 계속 하고 있었어.
그지? 아니, 내가 지금 계속
아니 왜 그래? 나 자꾸 그런 애로 만들지 마.
곰곰이 듣다 보니까 너, 아니 그런 애가 아니고 너 진짜 그런 애잖아.
아까 슈퍼에서 다 몸 풀렸다고 하지 않았어?
슈퍼에서 몸 풀렸다고 했죠.
아예 풀려버렸네. <laughs> 풀어져 버렸네.
자, 나 몸 풀렸어. 동부5고개 탈 수 있어.
내가 보기에는 풀린 게 몸이 아니라 나사인 것 같은데. 그치, 어때? 풀린 게 몸이 아니라 나사지. 응? 인정?
아, 너 갈 수 있어.
어디에 갈 수 있어?
12고개 가, 22고개도 가.
야, 내일 끝나겠다. 내일 끝나겠어.
언젠가 끝나겠지.
괜찮아, 너는 우리의 보험이야. 너가 있어서 우리가 템포가 지금 느려.
돈 잘 들었지?
너가 있어서 아주 편해, 좋아.
돈 잘 들었지?
어, 그럼. 가입비 얼마?
다음에도 이용해주세요.
아, 가입비 얼마?
아니, 진짜? 갈비? 한 달에 19,980원!
분명히 어제 저번에 나한테 안 깝친다 그랬는데 말만 시키면 깝치네.
<laughs> 말 시키지 말라고. 진짜.
뭐?
말 시키지 말라고.
말 시켜달라고? 지금 뒤에 어? 이지연아, 네 뒤에 지금 몇 명이 따라오는지 알아?
진짜? 아, 어떡해.
이지연과 아이들.
민폐. 민폐. 송이 언니 보고 싶다.
갑자기?
갑자기 자아성찰을 하네.
송이 언니. 송이 언니 보고 싶다. 뭐 올라올 거야, 걱정하지 마.
끝났는데 이제?
예.
이 마지막 곡이 아니야?
아닌데요, 오빠?
아니에요. 아, 마지막 곡이지.
더 있지 않아?
3곡에.
아. 점프할 거 밥 먹고?
아, 밥 먹고 타고 가야지 왜 점프를 해.
아, 역방향이잖아.
그래.
또 서서 타야잖아.
아까 올 때 형 좀 맞바람 아니었나?
맞바람이었어.
갈 때 등바람이려나? 근데 자전거 많을 것 같은데. 근데
네, 오늘 사람 많을 것 같아요.
우리 혼자 아주 편안하게 그냥 세워라 내워라 오시는 분 계시네 여기. 예, 여기 영상에다 캡처해주겠다. 꽃배경을 찍어줬어야지. 꽃 지나갔잖아. 두 번째 안녕.
제가.
Say bye goodbye. Go 바로 go go go. Go 바로 go.
네, 저희는 오늘 동부 5고개를 타러 왔다가 동부 3고개를 타고 여기 옥천에 순두부 먹으러 왔어요. 뭐 여름이었으면은 냉면을 먹든지 했을 텐데 오늘은 조금 쌀쌀했던 관계로 옥천 순두부를 먹으러 왔습니다. 순두부 맛있게 먹을 거예요. 운동했으니까. 영상 못 쓰게 하려고 그러죠 또. 형 이거 내보낸다. 다 나와? 셋이?
안 나올걸?
아, 네, 나와요.
나도 나와요? 저도 나와요?
네.
<laughs>
적당히 웃어 이씨.
아니, 오빠 이거 편집한 거 고프로 보면은 진짜 나한테 너무 못돼. <laughs> 이럴 때 모르는데 보면은 장난 아니야.
지현아, 너 지금 팔로워 몇 명이야?
저요?
8,000명.
8,000명밖에 안 돼? 너 들어올 때 2,000이었나?
2,000도 안 됐어요.
1,000 몇백이었나?
어.
그거는
9,500명이야.
르쎄쎄가 문제가 아니고 얘가 관종짓 해가지고 그런 거야.
근데 되게 안 된다 너.
어, 맞아.
보통 한 2년 했으면 거의 한 3만 넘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왜냐면 관종짓을 잘 못하거든.
맞아.
봐봐요.
2, 3만 돼야 되는데. <laughs>
태그를 애들이 팔로우를 안 할 만한 태그를 걸어.
귀찮아. 그거 언제 다 하고 있어. 막 사이클, 사이클, 라이딩.
영어로 팔로우, 영어로 졸라졸라 막 꼴라고 꼴라고 그놈의 꼴라고.
근데 진짜 높으신 분들 보면은 태그를 진짜 잘하시더라고.
누가 높으신데?
높으신 분들?
누가 높으신데 도대체?
아니, 여자분들.
그러니까 누가 높으시냐고.
그 여자, 그 언니, 그 누구지?
팔로워가?
그러니까 너 윗사람들이야?
보아라? 어.
너보다?
정연 언니도 진짜 잘하고.
<laughs> 너보다 높은 사람들이야?
어?
계급적으로? 넌 서민이고?
아니, 팔로우수가 높으신 분들.
넌 천민이고 걔네들은 뭐 공주마마 되시냐?
팔로우수가. 어? 진짜. 근데 내가 사진은 이상한 거.
팔로워가 많은 사람들 이 새끼야.
어.
아니, 너 사진도
이상하지 않죠?
사진 되게 가식적인 거 잘 올려요.
왜 가식적이야? 그거 다 올리잖아, 그런 거. 여자들.
그러니까 너 아니잖아 지금 사진은.
아니, 모르는 사람들이 많잖아, 나를.
사진이 낫네.
와.
어?
오빠, 사진 났다고요?
아니, 뭐보다 낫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.
형 그만 보고 문화 재밌는 얘기 좀 해주세요.
나한테 왜 그래, 유난아.
뭐 내가 무슨 개그맨이야?
어?
자꾸 나보고 재밌는 얘기 시켜달래.
저번에 형 그 나랑 인스타 영상 찍은 거 있잖아요. 그 반응이 너무 좋아.
존나 재밌더라.
너무 재밌지?
꿀잼, 꿀잼.
나도 그거 가끔 봐.
어, 나도.
<laughs> 형이랑 말싸움하는 거 너무 재밌게 나왔지?
재밌더라.
인정?
인정, 인정.
올려.
나 우리 학원 선생님들이랑 그거 봤다? 호연 오빠 왜 이렇게
호연이 형이랑 나랑 한 거?
처음 봤는데 이분 왜 이렇게 웃겨?
호연이 형이랑 만담했잖아, 만담. 둘이서 서로 자기 얘기만 해.
어.
말도 안 되는 얘기.
존나 웃겨.
할당.
왜 나 19kg야?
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꿀주말 보내세요. 이제 오늘 하루 거의 다 갔는데?
조용히 알아 하자.
야라 할 거예요? 또 나올 거예요?
이제 존나 할 거야, 알아.
진짜? 아, 그럼 형 존나 하세요. 난 그냥 할게요. <laughs>
너는 그냥 하고 난 존나 할게.
수요일만 하는 거 아니잖아. 그죠?
수요일 날은 정기하라고. 그 외에는 우리 원래 화수목 탔지 거의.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거의 쉬고 화수목은 탔지. 자, 오늘 동부 5고개에서 3고개로 바뀐 라이딩 여기까지. 안녕. 고마워.
수고했어. 잘가, 다음에 보자. 안녕. 안녕.